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재명이 7월 1일 오늘로 잡혀있는 법카 그 재판의 공판 준비기일을 연기해달라고 변호인을 통해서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오늘 7월 1일 오후 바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경기도 법인카드 이용 의혹 이 사건의 공판 준비기일을 뒤로 미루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말이죠. 이 재판부가 지금 수원지방법원 형사 11부인데요. 옛날에 신진호 부장판사가 있던 거기죠. 그 재판부가 뭐도 맡고 있습니까? 대북송금도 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북송금의 공판 준비기일은 7월 22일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냥 진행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법카 사건과 대북송금 사건은 그대로 일정대로 재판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공직선거법 사건 같은 거 뒤로 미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장동 사건도 또 뒤로 미루고 그래갖고 이재명은 재판을 지금 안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수원에 역시 수원입니다. 형사 11부는 재판을 그대로 진행하겠다 그러면서 오늘 법카 유용 의혹 이 공판 준비기일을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근데 7월 22일 것도 그럼 그대로 진행한다는 얘기죠. 같은 재판부에서 법카 유용 의혹과 그리고 대북송금 사건을 같이 맡고 있거든요. 해당 사건을 심리하고 있는 수원지방법원 형사 11부 송영훈 부장판사입니다. 오늘 오전 피고인 이재명의 그 업무상 배임 사건에 대한 그 보도 자료에서 추후 공판기일의 지정 여부와 상관없이 금일은 공판 준비 절차는 예전대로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다만 공판 준비 절차하고 공판기일하고는 달라서 공판 준비기일을 그대로 했다고 해서 공판기일도 연다는 건지 그건 좀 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추후 공판기일 여부와 상관없이 요 말을 했다는 것이 조금 꺼림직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공판 준비기일은 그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재명의 업무상 배임 사건 4차 공판 준비기일은 오늘 오후 4시 30분으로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좀 있으면 시작을 합니다. 형사 11부는 형사소송법은 공판을 공판 준비 절차와 공판 절차로 나누면서 공판 준비 절차에서 할 수 있는 행위를 제한하고 있다며, 즉 공판 준비 절차는 효율적이고 집중적인 심리를 위해서 재판장이 지정해 진행하는 절차로 공판 절차와 그 성격을 달리한다. 그러니까 공판 준비 절차와 공판 절차는 다르기 때문에 뭐 지금 형법 규정 여기에 따르면 헌법 제84조와 관계없이 공판 준비 절차를 진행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 하는 거 보면 좀 그렇긴 하네. 또 공판 준비 절차만 해놓고 나서 또 공판 기일은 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공판 준비 절차를 이렇게 그대로 진행하겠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공판 절차에 관한 규정이 공판 준비 절차에 그대로 적용된다고 볼 수 없다. 형사소송법 제306조는 공판 절차의 정지에 관한 규정으로 공판 준비 절차의 정지에 관한 규정이 아님을 명백하다.
형사소송법상 공판 절차 정지 사유가 당연히 공판 준비 절차 정지 사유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헌법 84조에 따라서 공판 절차를 정지해야 되느냐, 그것은 변론으로 하고 공판 절차 따로 있고 공판 준비 절차 따로 있는 거니까 일단은 공판 준비 절차는 할 수 있는 거다, 뭐 그런 말이야. 근데 뭐 그렇게 구구절절히 이렇게 얘기하면서 공판 준비 절차를 합니까? 그럼 공판 절차는 연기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조금은 또 실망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공판 준비 기일도 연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판 준비 기일이라도 열었다는 것만 해도 우리가 뭐 조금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난데, 자, 정리하면요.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법카 유용 의혹 공판 준비 절차 기일입니다. 그리고 7월 22일 이때는 대북송금 공판 준비 절차 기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같은 부입니다. 수원지방법원 형사 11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말했냐? 이재명 변호사들이 오늘 이 공판 준비 절차를 연기해달라라고 연기 신청서를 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하나의 그 입장문을 냈어요. 그러면서 이례적인 거죠. 공판 준비 절차 따로 있고 공판 절차 따로 있는 거다. 그러니까 공판 절차를 뭐 정지해야 되느냐 마느냐, 헌법 제84조 그거와 관계없이 공판 준비 절차는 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나는 공판 준비 절차를 그대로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7월 1일 오늘의 법카 유용 의혹의 공판 준비 절차와 그 다음에 7월 22일 그 법카 7월 1일 오늘 법카와 7월 22일 대북송금 이 공판 준비 절차는 그대로 진행이 된다. 그런데 지금 이 송영훈 부장판사가 얘기하는 거대로 공판 준비 절차와 공판 절차는 또 다른 거기 때문에 공판 준비 절차는 그대로 했다 하더라도 다시 공판 절차는 이걸 갖다가 또 중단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송영훈 판사가 기계 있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기계 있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공판 준비 절차라도 그냥 뭐 연기해버리고 아이 나중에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따져가면서 한다는 얘기는 법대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법대로 하면은 헌법 제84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요거는 소추, 기소만 면제되는 거지 이미 기소가 된 재판이 면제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거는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그게 다수설이고, 그렇다면 나는 이 헌법 제84조가 이게 기소만 면제되는 것이지 재판은 면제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재판을 진행하겠다라고 재판을 진행하면 돼요. 근데 이 재판을 진행하면 물론 저것들이 또 이제 이 판사를 탄핵한다. 또 무슨 뭐 재판 중지법을 또 마련한다. 그다음에 대법관 수를 늘리겠다. 별 짓을 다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송영훈 판사가 기계가 있다면, 그리고 먼 역사를 보고서 정말 재판을 한다면 그렇다면 그냥 나는 내 소신에 따라서 재판을 하겠다고 밀고 나가요. 밀고 나가면 저것들이 물론 탄핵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재판 중지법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대법원에서 더 살리려고 대법관 막 늘리는 걸로 들어올 수도 있고, 다 좋다 이거야. 그럼 그렇게 하라 이거야. 그러면 니들이 그렇게 하라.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너희들은 너희들의 길을 가라. 그럼 나중에 이것이 이제 일시적으로는 이 송영훈 부장판사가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어요. 저들의 정권이니까. 하지만 탄핵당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탄핵 소추, 물론 헌법상 탄핵 사유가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헌법재판소에 가서는 살아 돌아오겠지만 일시적으로 직무가 정지될 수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재명 정권 하에서 상당히 뭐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어요. 좌천될 수도 있어요. 시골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러면 송영훈의 이름을 그야말로 기념비에 새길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이제 정말 청사에 빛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유우파가 집권했을 때 송영훈 같은 사람은 대법원장 딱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하든 간에 쟤들이 어떻게 할까를 미리 생각하지 말고, 쟤들이 탄핵할지도 몰라, 쟤들이 재판 중지법을 만들지도 몰라, 쟤들이 대법관 수를 늘릴지도 몰라, 쟤들이 법원을 초토화시킬 거야, 쟤들이 판사를 그만 안 놔둘 거야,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나는 판사다. 판사는 무엇인가? 헌법과 법과 그리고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7월 1일 날 공판 준비 절차를 나는 한다. 왜? 공판 준비 절차를 갖다가 정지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지 않냐? 7월 22일 이것도 공판 준비 절차를 그대로 한다. 자, 그럼 공판 절차는 변론으로 하고 요 말을 했단 말이야. 이게 좀 걸리는데 그것도 이렇게 하면 돼. 그때 가가지고서 내가 볼 때 이 공판 절차는 헌법 84조에 의해서 중단되는 것이 아니다. 중단되는 것은 뭐냐? 기소만 중단되는 것이지 그것이 재판이 중단되는 것은 법에 없다. 따라서 나는 재판을 계속 진행하겠다. 그러면서 7월 1일 이 사건 공판 준비 절차 오늘 거쳤잖아요. 그러면 이거 그 다음에 또 7월 22일 요거 이 변론기일을 정하고 공판기일을 정하고 그대로 이재명에 대해서 나오라고 소환해가지고서 재판을 진행해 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재명이 결국은 대북송금, 법카도 물론 큽니다만 대북송금 엄청 크죠. 그러면 이 송영훈의 이름 말이죠. 미국 같은 데도 트럼프의 그 귀에도 다 들어갈 거고, 그야말로 송영훈은 아주 영웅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자유보수 우파가 그야말로 그런 사람을 키워가지고 나중에 말이죠, 미래 대통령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 물론 송영훈한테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공판 준비 절차 다르고 공판 절차 다르고 그러면서 약간의 공판 기일을 연기할 수 있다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기 때문에 조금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뭐냐, 송영훈이가 기 꺾이지 말고 공판 준비 절차를 밀고 나갔듯이 공판 절차도 밀고 나가기를 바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송영훈 판사에게 222원 주시고 응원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